손흥민 끌고 들어가면서 황의조에게
그런데 선수들 중 가장 많은 골 세리머니를 보여준 주인공은 따로 있었습니다. 무려 아홉 골을 성공시키며 득점왕이 된 황의조 선수.
이번 대회 걸리면 골입니다. 황의조.
왜 저런 선수가 러시아 월드컵에 안 갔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예.
사실 황의조 선수는 김학범 감독이 와일드카드로 뽑아든 세 선수 중 한 명이었죠. 하지만 그의 선발에 의외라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좋죠.
김문환이 중앙 쪽으로 들어갑니다. 찔러줍니다.
야하, 황의조!
조리치
그 논란을 완전히 날려버린 황의조 선수.
네,
발에 걸렸다 하면 바로 골이었죠.
황의조의 해트트릭 대단합니다.
야, 황의조.
황의조 첫 번째 경기.
그렇다면 득점왕이 뽑은 최고의 골은?
제일 기억나는 골. 일단 우즈벡전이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일단 뭐 또 마지막에 또 재역전을 했던 거가 좀 제일 좋았던 것 같은데.
우즈베키스탄전에서도 황의조 선수의 골은 빵빵 터졌죠.
한국 축구의 저런 또 훌륭한 발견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앞으로도 응원 많이 부탁드리고 금메달 감사합니다.
황의조 선수의 골, 거기엔 조력자 이 선수가 있었습니다.
와일드카드 손흥민의 어시스트, 황의조의 또 연속골입니다.
손흥민 패스, 황의조의 골은 마치 하나의 공식이 될 정도였는데요.
그렇죠.
골 득점보다 뒤에서 역할을 다했던 주장 손흥민 선수. 마지막 우승이 확정되는 순간만큼은 누구보다 먼저 뛰어나와서 기쁨을 만끽했습니다. 소속 구단인 영국 토트넘에서는 실시간으로 축하글을 올리기도 하고 외신 역시 큰 관심을 가졌습니다.
특히 이제 손흥민 선수는 병역 면제의 마지막 기회였기 때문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유럽 축구계에서도 관심을 가질 정도로 이번 아시안 게임이 주목을 받았고요. 만약에 금메달을 따지 못했다면 내년에는 군대를 가야 돼요.
병역법에 명시된 것처럼 이번 금메달로 군 면제 혜택이 주어진 손흥민 선수. 그의 활약을 계속 볼 수 있어 기쁜 팬들의 축하 패러디가 참 다양하게도 쏟아졌습니다.
아니요, 저는 사실 그런 것보다 여긴 사실 우승하러 온 대회고 이 연패하러 온 대회고 사실 이렇게 저희가 외국에 나와서 우승한 적이 동반 우승 말고 처음이잖아요. 그런 거를 저는 항상 목표로 했고 선수들한테도 그런 거를 제일 먼저 얘기해줬던 것 같습니다.
지난 유월 러시아 월드컵 때만 해도 자주 눈물을 보였던 여린 손흥민 선수가 주장 완장을 차고 나선 달랐습니다. 동료들을 독려하고 응원하는 든든한 맏형이자 영락없는 주장이었는데요.
결국 팀을 시상대 위까지 끌어올려주고 금메달 맛까지 보게 됐으니까 첫 주장 신고식 이 정도면 성공이죠.
잃어버리고 싶은 순간이 단 한순간도 없고 다 너무나도 저한테는 소중한 기억으로 남, 남았고 앞으로도 평생 간직될 것 같습니다.
서로 믿고 끌어주며 끝까지 싸워줬던 선수들, 사 년 후에도 기대하겠습니다.